자, 그 다음에 이제 대표 유형의 이제 세 번째라. 자, 세 번째가 뭐냐 하면 지수 비교라는 게 있어. 요거는 이제 뭐 지수 비교가, 예를 들어서 문제를 하나 보고 해보면 되는데, 지수 비교는 이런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자, 세 명이 만약에 있는데, 세 명이 있는데, 자, A라는 사람의, 뭐, 예를 들어 성적으로 봐도 돼. 뭐, 예를 들어서 수학 시험을 쳤는데, 자, A라는 사람을 기준으로 해가, B하고 C의 성적을 비교를 하는 거야. 그래서 A를 예를 들어서 100이라고 기준을 했을 때, B는 예를 들어서 뭐 90, 그럼 C는 더 높은 거 봐. 110 이렇게. 그럼 이거는 뭐냐면 A보다는 B가 성적이 좀 낮다. 그 다음에 A보다는 C가 성적이 높다. 뭐 이렇게 비교를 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이 사람들의 점수가 몇 점인지는 모르는데 그냥 이 사람을 기준으로 했을 때 성적이 높다, 낮다. 이렇게 비교하는 게 지수 비교야. 그럼 예를 들어 나라로 봐도 돼. 나라로. 뭐 예를 들어서 한국, 일본, 중국이네. 그럼 예를 들어서 한국을 100을 기준으로 했을 때, 뭐 기술력이라 봐. 뭐 일본은 예를 들어서 뭐 110이다. 뭐 중국은 90이다. 그럼 이거는 뭐냐 하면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했을 때 뭐 일본은 우리보다 기술이 좀 좋다. 중국은 우리보다 기술이 좀 낮다. 뭐 이렇게 비교를 하는 거예요. 이해되겠나?
네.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하나의 어떤 요걸만 갖고 비교를 하면 별 의미가 없는데 이제 여러 개를 갖고 이제 비교하는 게 있어. 그 예를 하나 봐봐. 자, 그거 한번 봐라. 자, 192쪽 한번 펴봐라. 192. 8번이다, 8번. <coughs> 자, 요것도 쌤이 한번 읽어볼 테니까 너희도 문제를 한번 봐라. 자, 다음은 한국의 산업별 기술 선호도 지수를 100으로 봤을 때, 자, 우리나라 국민의 일본과 중국의 산업별 기술 선호도 지수를 조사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100으로 했을 때, 자, 일본하고 중국을 비교를 한 거야. 자, 이래갖고 이제 틀린 거를 고르시오 해놨는데, 자, 하나만 딱 봐라, 거기.
자, 일본의 화학을 한번 봐라. 표에서. 종합만 하나 봐, 종합을. 자, 일본 화학 얼마고?
122,
122지? 찾나? 그 다음에 중국의 화학은 얼마?
89,
89. 그럼 아까 우리나라를 뭐로 봤냐면 100으로 봤잖아요.
네,
그럼 이 말은 뭐고? 일본의 화학은 우리보다는 높고, 중국의 화학은 좀 낮다 이 소리지.
6, 우리나라
이런 거 표가. 자, 이래 놓고, 자, 뭐를 묻냐 하면, 자, 그럼 이어서 그냥 한번 봐라. 자, 요래하면 이거는 맞나 틀려요? 그러면 우리가 화학을 봤으니까. 자, 일본 화학 지수가 얼마였노?
122,
122지. 중국의 화학은 89지.
89, 네,
그럼 일본의 화학이 더 높습니다 하면, 맞지?
네, 네,
자, 그럼 만약에 이렇게 물었어. 이렇게 했어요. 자, 일본의 화학 기술 선호도는, 자, 일본의 자동차 기술 선호도보다 낮다. 그럼 표를 한번 봐라. 일본의 화학은 아까 했던 122제. 표를 보고 찾아봐라. 자, 일본의 자동차는 얼마로 되어 있노?
32,
132잖아. 그래. 그럼 이 말은, 자, 맞나 틀리나?
맞아요, 맞아요.
현재.
네.
이거를 봐라. 일본의 화학은 122야. 일본의 자동차는 132야. 그럼 자동차 기술 선호도가 높다 하면 맞나 틀려?
맞죠.
맞나?
네.
전부 다 맞나? 자, 이거는 지수 비교에서는 조심할 게 이거다. 자, 120이라는 거는, 122라는 거는 뭐하고 비교를 했을 때 일본이 122라는 소리고, 그렇지.
1,
우리나라의 한국의 화학을 100으로 봤을 때 이게 122라는 소리잖아. 그죠? 그러면 일본의 자동차라는 거는 한국의 자동차를, 그죠? 100으로 봤을 때 이거란 소리거든. 그죠? 그럼 직접적으로 이거하고 이거를 비교해가 기술 선호도를 비교하면 이게 더 높다.
모르지. 이해되나?
네.
어?
네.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화학이 억수로 기술력이 높아. 응? 실제 점수로 하면 100이 아니고 우리나라의 화학은 뭐 한 1000점쯤 돼. 응? 근데 일본의 화학은 더 높으니까 뭐 예를 들어 뭐 한 1200 정도 될까 아이가. 근데 우리나라의 예를 들어 자동차는 억수로 기술력이 낮아. 100밖에 안 돼. 응? 그럼 이 사람이 130이라 했을 때 비교를 해보면 100점보다 조금 더 높은가 아이가. 그죠? 그럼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하면 알 수가 없지. 이해되나? 그래서 이거는 지수 비교라는 거는 요 나라 비교 대상이 되는 한국에 비해서 높다 낮다를 정하는 거지. 이렇게 두 개를 비교를 해갖고 높다 낮다를 판정할 수는 없대. 무슨 말 이해되나? 그래갖고 이제 한번 찾아봐봐라. 2번 한번 읽어봐라. 2번 보기는 맞나 틀리나?
맞아요.
맞지?
네.
이건 조심해야 된다. 자, 일본의 화학기술 선호도하고 에너지 기술 선호도를 같은 일본의 두 가지 이 화학하고 에너지를 비교는 못한다는 소리야. 그래서 2번 보기는 알 수가 없다 하는 게 맞는가? 그럼 이런 거를 보고 수치만 딱 놓고 봤을 때 어디가 더 높다, 더 낮다 이렇게 판정하면 틀리는 거야. 이해되겠나?
네.